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지구촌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1월 3일입니다. 25년도 들어서 세 번째 날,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5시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이렇게 오전엔 날씨가 좋았는데 점심때 넘어서부터는 날씨가 꾸죽꾸죽 흐리더니 눈발도 좀 내리다가 저녁을 향해서 가는 무렵에는 또 다시 날씨가 조금 맑아져 가지고 이렇게 구름이 옅어져 가지고 해도 보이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소나무 밑에서 한번 지는 넘어가는, 서해로 넘어가는 해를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소나무하고 같이 찍으면 예술인데 소나무가 좀 어둡게 나오네요. 어쨌든 오늘 하루 해가 지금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 파도 소리 들리죠? 네, 딱. 이게 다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색깔이. 감사합니다.